예.
예, 오찰리 오십팔 번 델타 일단 이거 선적중입니까? 동결 도착.
통제실 이백십구 이미 사용 중인 장비로 나오니 확인 좀 해주십시오. 자, 예, 그 델타 일단 거 천적건이거든요. 요거, 어, 타이밍 보니까 요즘 에코, 에코 오 단에 좀 원주세요. 에코 다시.
예.
자, 그럼 천천히 주세요. 자, 백삼십구 번 기사님 요 바로 들어갈게요. 백삼십구 번. 자, 이 백삼십구 번들 다시 방송 올라가거든요. 이거 찹니까? 아니면 그냥 입구시킵니까?